내 영상 보러 왔구나.
개인기나 위트 센스 유머, 무서운 이야기, 재미난 이야기 다 받고 있고요.
ITZY, ITZY, ITZY
자,
나 개인기랑 위트 센스 아까 엔딩 요정 때 할 게 아무것도 없어 지금.
개인기 있어요?
어? 없어 지금.
어, 개인기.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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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제가 요즘에 유행하는 펜트하우스에
어, 펜트하우스에 누구 누구?
대박, 처음이다. 펜트하우스
하은별 역할
하은별.
하은별.
을 슬쩍 따라해봤는데 반응들이 좋더라고요.
어, 약간 하은별 씨가 좀 흥분했을 때입니까?
네, 약간 조금 눈이 돌아갔을 때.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아빠가 개편 드는 것도 싫어서 미쳐버릴 것 같아. 짜증나. 아빤 비겁하고 가장으로서도 빵점이야. 해줄 거지? 나 위해서.
액션!
분카 그냥 그거 해주시면 안 돼요? 진짜 해주시면 안 돼요? 해주시면 안 돼요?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와, 와 이거 짤 줘야겠다. 이거. 솔직히 이거 잘한다. 팔십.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아, 진짜
아니야, 한 방이다, 한 방에. 펜트하우스를 못 본 사람들은 진짜 모르겠지만은 너무 비슷해.
진짜 비슷해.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아, 됐어요. 많이 온 거예요. 구십 퍼센트.
너무 비슷해.
십 퍼센트만 채우면 돼요. 십 퍼센트.
저 해금 소리 낼 줄 알아요. 아, 이거 진짜 웃겨요.
아,
이거 짱이에요.
귀인일세. 자, 갑니다.
어, 비슷해.
손을 잡아주세요, 카메라로.
오, 오. 하은별, 하은별, 부탁, 부탁. 하은별, 하은별, 부탁, 부탁.
하은별.
그냥 주시면 안 돼요?
똑같다. 미쳤다.
백 퍼센트!
잘한다, 잘한다. 류진 잘한다.
야, 전문가다.
눈을 굉장히 잘 쓰는 눈알 연기가 어마어마하네.
박사님이네.
자, 이제 숫자판을 오픈합니다.
세상에.
일단은 숫자판 보여주세요. 빨리 회사 들어가야 되나 봐요.
아, 진짜 웃겨.
진짜. 근데 뼈다귀 해장국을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은 이제 박진영 씨가 진짜 뼈다귀 해장국 좋아하는데 박진영 씨 성대모사를 온유 씨가 하신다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된 소식입니까?
신기하다. 무슨 소리 하시나.
예, 예, 예. 뭐 한번 들어볼 수 있습니까? 어. 자, 박진영 씨입니다. 박진영 씨.
Do you remember, baby?
오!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다시 한번 눈 감고 한번 들어볼게요.
Do you remember, baby?
오, 비슷해. 진짜 비슷해.
베이비가 정확한데요?
있어, 있어.
와. 오.
야, 진짜 개발했습니다.
뭐 좀 주세요.
아, 키카 한번 안 돼요?
아니, 키카.
키카.
키카, 키카.
아시다시피 키카는 위트 센스 유머 개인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우리 헤, 헤이즈 씨나 선우 씨는 개인기 없어요?
네.
경상도 사투리 잘한다고 그러지 않았나? 서울 토백인데.
네?
아, 서울
저 경상도 사람인데요. 아, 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그러면은 제가 누군지 말 안 하고 해볼게요.
어.
누군지 한 명이라도 맞추면은 저는 잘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쌈디인데.
넉살 넉살! 쌈디 쌈디!
쌈디? 한해 씨는 누구
쌈디라고 그랬잖아.
나 쌈디 형 온 줄 알았잖아.
이거 받고 그러면 저도 맞춰봐요.
오케이. 이거 지금 한 이십 퍼센트 가겠습니다. 이십 퍼센트.
음. 재밌군. 진행시켜.
이경영! 배우 이경영 배우님 맞지?
정답입니다.
와, 이거는 진짜.
이거.
와, 이거는.
아, 오십 퍼센트 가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어, 나 소름 돋았어.
오십 퍼센트.
방금 오신 줄 알았어.
재밌군. 진행시켜. 아, 좋아, 좋아, 좋아. 선호 씨, 선호 씨만 하면 돼요.
자,
네, 갑니다. 저 이거 진짜 요즘 밀고 있는 건데.
어, 뭔데요?
어.
예? 예? 갑니다. 갑니다.
어?
갑니다. 예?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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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종민! 김종민!
갑니다. 갑니다.
세 글자지요? 세 글자지요?
맞아요.
우와!
아는 것 같다.
김종민 씨 성대모사인가요?
이게 질문을 해야 돼요. 형 질문 한번 해줘요.
어, 종씨 오늘 저기 밥, 밥 먹을 거 밥 먹고 왔어요?
예?
너무 짠하다.
예?
너무 짠해. 키카 성공!
종민이 형 감사해요. 종민이 형 감사합니다.
굉장히 좋게 하지 않았나. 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이 기쁨을 이 상황에서는 약간 한국적인 그런 소리 같은 거 있잖아요. 막 태평소나 이런 소리로 쫙 이 기분을 표현하면 좋을 텐데 태평소 소리 내는 분은 없죠?
설마 진짜 된다고?
에이, 그걸 하는 사람이 있다고?
우리가
아, 태평소가 누가 소라할 수 있지?
어, 뭐야?
언니 설마?
돼?
누구, 누구?
오!
그게 가능하다고?
아니 그냥 얘기한 건데.
별로 들을 기회가 없어서 참 귀한 소리예요.
귀한 소리예요.
애국가를 태평소 소리로.
아, 애국가를 태평소 소리로.
하겠습니다.
어. 아, 소리가 비슷해.
우리 다 같이 태평소 소리 하면서
시, 시, 시작. 어, 탱고 잘한다. 자, 키, 키 단독.
너무 잘하셔.
오, 쭉 올라가.
일렉 기타 같다.
개인기 발견.
구독 캐치. 구독 캐치.